안녕하세요. 피네이션 연습생 김동현입니다. 오늘 이 쿠키 꼭 먹어보겠습니다. 도전! 어렸을 때 별명은 동식이입니다. 오늘의 티엠아이, 오늘 카페에 갔다 왔습니다. 아이, 왜 이렇게 어렵지? 나에게 입덕해야 하는 이유? 어, 숨겨진 매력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나와 팬만 아는 암호를 정한다면? 어, 아, 아, 동식이, 아, 동식이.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 플러스 노래 한 소절. 저는 저스티스님입니다. 불이 붙어, 불이 붙어. 아, 와, 애교 삼 종 세트. 아, 못하는데. 에, 에, 네. 일 년 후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은? 어, 효도해라. 아, 내가 더 싫어하는 것은 바퀴벌레 대 뱀. 바퀴벌레 너무 싫어요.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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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잠시만요. 아, 깜짝아. 와, 아, 징그러. <laughs> 아, 이거 먹어야 되는 거였나?
실패!
아. 하, 와. 와. <laughs> 어. 아. 으. 네.